연산품과 부산물의 원가 결정에서 결합원가 배분 방법을 순실현가치를 기준으로 배분하는 순실현가치법 문제입니다. 자, 결합원가가 만 육천 원이고, 즉 세 가지 제품의 공통된 원가라는 이야기죠. 공통된 제조원가. 자, 이 공통된 제, 제조원가 만 육천 원 결합원가를 가지고 A, B, C 각각 육십 톤, 팔십 톤, 백 톤이 생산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월말 재고가 각각 삼십육, 십이, 오 톤 남아있죠. 자, 그 말은 판매량이 얼마란 이야기입니까? 자, 지금 기초재고가 없었어요. 제품 기초재고, 재공품 없었, 없었기 때문에 생산된 것 중에서 기말재고 남아있는 것 제외한 나머지가 판매량이죠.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이십사 톤, B 같은 경우는 육십팔 톤, C의 판매량은 구십오 톤이죠. 자, 그래서 단기 생산된 제품이 다 판매된 게 아니고 일부 기말재고로 남아있는 경우의 문제입니다. 자, 이 순실현가치법은 결합원가를 그 결합원가에 의해서 생산된 제품의 순실현가치를 기준으로 배분하는 방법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생산된 제품의 순실현가치는 자, 이 생산된 제품의 최종 판매가치에서 이것을 완전히 생산하는 데 소요되는 추가 가공원가를 차감하고 판매비를 차감한 개념입니다. 자, 따라서 세 제품의 순실현가치를 먼저 계산해서 결합원가를 배분해야 되는데, 자, 지금 보면 A 제품 같은 경우는 육십 톤을 생산했는데 톤당 판매 가격이 삼백 원이에요. 따, 자, 따라서 육십 톤의 최종 판매 가치는 만 팔천 원이죠. 추가 가공을 하지 않았습니다. 판매비도 없고. 자, B 같은 경우는 팔십 톤 생산량이 전부 판매됐다면 이백 원씩 해서 최종 판매 가치가 만 육천 원이겠죠. 팔십 톤 곱하기 이백. 자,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생산량 백 톤이 전부 판매됐다면 최종 판매 가치가 만 사천 원이고 백 톤 곱하기 백사십. 추가 가공원가가 팔천 원이니까 추가 가공원가를 차감해야죠. 판매비는 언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판매비는 제로에서 백 톤 곱하기 백사십 최종 판매 가치에서 추가 가공원가 팔천 원을 빼면 판매비는 없으니까 육천 원. 이게 생산된 제품 C의 순실현가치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합이 어, 사, 아, 사만 원이죠. 전부 합하면.
자, 그래서 이들의 순실현가치 비율에 따라서 결합원가 만 육천 원을 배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 순실현가치 비율이 사십 분의 십팔, 사십 분의 십육, 사십 분의 육 이렇게 해도 되고 퍼센티지 뭐 계산해서 배분해도 관계없습니다. 자, 그래서 만 육천 원을 이들의 순실현가치 비율대로 배분하면 어, 칠천이백, 육천사백, 이천사백 이렇게 되죠. 합하면 만 육천 나와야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이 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순실현가치라고 하는 것은 결합원가에 의해서 생산된 제품이 모두 판매되었을 때의 순실현가치입니다. 모두 판매된다고 보고, 자, 따라서 실제 판매량 자료는 전혀 고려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 결합원가에 의해서 생산된 제품의 순실현가치이므로 그 생산량에다가 최종 판매가격 곱하고 추가 가공원가 차감하고 판매비 차감해서 이 순실현가치를 계산해야 됩니다. 자, 그 점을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판매가 몇 단이 됐는지는 전혀 원가 계산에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상식적으로 여기서 이야기하는 원가 계산은 그 제품의 제조 원가, 제조 원가를 계산하는 것이므로 제조 원가는 생산활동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지, 단기에 뭐 영업부서나 이런 데서 마케팅 부서나 이런, 이런 저기 부서에서 판매를 얼마나 했는지는 실제 제품 제조 원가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게 당연하죠. 그래서 실제 판매량 자료는 전혀 원가 계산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생산된 제품이 모두 판매됐을 때의 최종 판매 가치에서 모두 완제품으로 만드는 데 소요되는 추가 가공가를 빼고 판매비를 빼서 순실현 가치를 계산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제품의 제조 원가는 결합원가 말고 개별 원가, 즉 추가 가공원가도 있기 때문에 C의 추가 가공원가 팔천 원까지 원가 계산에 포함시켜 줘야겠죠. A하고 B는 추가 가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개별 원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다 합하면 총 제조 원가가 각각 나오죠. 이때 주의하실 점이 이 문제에서는 판매비가 없지만 혹시 제품별 판매비가 존재하는 경우라도 이 판매비가 개별적으로 발생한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 개별 원가에 판매비를 포함시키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여기서 이야기하는 원가는 제조 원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판매비는 당연히 제조 원가에 포함되지가 않죠. 그래서 제품 원가에 포함시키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총 제조 원가를 구했고 이들을 제품별 생산량, 여기도 판매량은 관계없어요. 생산량 육십 톤, 팔십 톤, 백 톤으로 나누면 각각 어, 단위당 원가, 톤당 원가가 나온다는 거죠.
자, 문제에서 요구하기를 매출원가와 월말 제품 재고액을 물어봤습니다. 자, 매출원가는 판매된 제품의 원가이기 때문에 판매량에다 단가를 곱해야죠. 그래서 각 제품의 판매량 이십사 톤, 육십팔 톤, 구십 톤, 이십사 톤, 육십팔 톤, 구십, 아, 구십오 톤에다 아까 계산한 단위당 제조원가, 제품 단위당 제조원가 백이십, 팔십, 백사 곱해서 다 더하면 회사의 매출원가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월말 제품 재고액, 기말 제품 재고액은 당연히 수량 곱하기 단가가 금액입니다. 그래서, 어, 월말 제품 수량 삼십육, 십이, 오 톤, 삼십육, 십이, 오 톤. 거기다가 아까 계산한 단가 그대로 백이십, 팔십, 백사 그래서 더하면은 월말 제품 재고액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이 이 번입니다.